우연찮은 검사에서 심장이 오른쪽에서 나온 사람이 있다, 이런 말들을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겁니다. 심장이 오른쪽에 있어? 그게 말이 돼? 이 내장 역위증은 주요 기관들이 정상 위치가 아니라 정반대, 거울 위치에 있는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해부학적 변이입니다. 실제 내시경 의사분의 글을 보면 1년에 하나에서 둘 정도의 내장 역위증 사례를 만나는데, 처음에는 장기 위치가 반대라서 내시경 시행에 어려움이 있어서 눕는 자세를 우좌 위로 변경해서 진행하니까 조작에 어려움은 있지만 쉽게 십이지장을 통과하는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. 위내시경을 할 때 내시경이 위로 들어간 후에 방향을 잡을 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세 가지를 생각한다고 하는데요. 하나는 기계 결함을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보만 사형 진행성 위암, 세 번째가 바로 내장 역위증이라고 합니다. 부모 중에 한 명만 보인자라면 자녀가 질환을 가질 확률이 0%지만 대신에 50% 확률로 보인자가 될 수도 있다고 하고요. 부모가 양쪽 모두 보인자라면 25% 확률로 자녀가 질환을 가질 수 있고, 부모가 둘 다 보인자가 아니라 유전병 보유자라면 자녀는 100%로 유전병이 발현된다고 합니다. 대부분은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유전질환이라고 하니까요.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